신의 뜻을
예, 안녕하세요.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백중이라는 걸 말씀을 드렸잖아요. 백중하고 좀 비슷한기는 해요. 자, 9월 9일이라고 다 아시죠? 그러면 우리가 9월 9일 날 모든 제를 지낸다는 말씀을 많이 드렸죠. 9월 9일 쉽게 말하면 중양절이라 그래요. 그게 어디에서 유래가 됐냐면 중국서부터 유래가 돼서 왔는데 우리나라도 9월 9일에 손 없는 날 모든 것이 동서사방에 다 문이 열려 있고 해탈이라 그랬죠. 아무것도 없죠. 네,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용수가 될 수가 있는 날이야. 생일이 없는 사람, 제사가 없는 사람, 또 행방불명이 된 사람들을 위한 제도날이라고 보면 돼요. 근데 이 유래가 왜 되는데 참 재밌는 유래가 있습니다. 중국의 한 옛 도인이라 그러죠. 요즘 말로 하면 도인이 지나가는 학생 한경이라는 사람이 있었대요. 옛말에 중국에 그분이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 9월 9일 날 재난이 많이 들어올 테니 너희는 그 재난을 피하기 위해서는 식구들을 모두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라. 그런데 그때 갖다 수유라면 빨간 열매 아시죠? 붉은 열매. 그거를 배낭에다 쥐고 짊어지고 꼭 국화주를 가지고 올라서 차를 마시고 들어서 내려오면 재난이 없을 것이다. 그 말을 했대요. 그래서 한경이라는 이 양반이 그날 그래도 좋다니까 내 식구들을 다 내고 수유를 붉은 그 열매를 배낭에 잔뜩 메고 국화주를 들고 가서 먹고 저녁에 그 후에 내려오니 가축들이 모두 다 병이 걸려 죽고 재난이 있더래요. 그래서 그날부터 전해져 내려서 이것을 가지고 지금 중앙절이라는 이름이 붙어져 있대요. 그래서 유래가 중국서부터 돼서 나와서 있어요. 그래서 이날 국화주를 먹으면 노화방지, 늙지를 않고 생로병사에 이거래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래서 국화주 먹고 또 국화전, 또 밀전, 그리고 밤떡 이렇게 했대요. 그래서 붉은 열매를 해서 이 수유의 그 열매, 그 요만한 열매 있어요. 눈도 좋아진대요. 그 붉은색이 잡기, 잡신, 모든 애곤액사를 소멸을 시켜서 막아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중국에서는 9월 9일 날이 최고의 명절로 쳐줘요. 근데 지금 그 말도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우리가 아랍의 숫자를 보면 12단이잖아요. 그래서 구궁법이라서 우리가 3월 3진, 또 5월 5일, 또 6월 6일, 7월 7일, 그리고 또 9월 9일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래서 수에서 양수로 뛰면 9월 9일이 최고 겹치는 수가 되게 높다고 나와 있어요. 그리고 또 우리가 손 없는 날 그러잖아요. 9, 19, 20 막 이러는데 9월 9일은 손이 없고 하늘이 다 문이 없고 공방이라 그러죠. 떠있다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무엇을 하느냐, 이날 특히 또 이게 있어요. 우리나라에서는 최고로 또 9월 9일 날을 좋게 쳐지는 이유는 우리가 8월 보름이 보면은 핵곡식 핵과일이 나온다 해도 많이 안 나옵니다. 근데 음력으로 9월달 10월이면 만곡식 만 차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추석에 못다한 가을 추수를 들여서 9월 9일 날 이 제사가 없는 사람, 생일이 없는 사람, 또 한만큼 엄마든 원혼이 많은 사람들, 조상님들을 또 그날 제를 지내기도 해요. 그래서 그분들한테 크게 우리가 제를 지내고 나면 그 공덕과 공망이 우리한테로 돌아옵니다. 그리고 이날 왜 또 무엇을 무슨 굿을 하고 무슨 제를 지내냐? 산신제. 아까 그 산신이 탄생한 날이라 해서 산신에도 공을 많이 들이시고요. 조상 해옹을 많이 해주시고 당제, 당집 있고 우리가 서낭제라 그러죠. 서낭제를 많이 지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고사맞이도 많이 하고 또 성주 안택 지시도 많이 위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9월 9일이 우리나라에서도 큰 하나의 명절로도 쳐줘요. 그렇기 때문에 그날 많이 아까 수확을 많이 거둔다 그러잖아. 무병장수, 수명장수를 많이 하기 때문에 국화주. 근데 이게 3월 삼진날은 우리가 진달로 하전이라고 하잖아요. 똑같아. 그 의미하고 비슷하게 들어가요. 그래서 국화주, 국화전. 이제 조만간에 9월 9일이 옵니다. 그래서 생일이 없는 사람, 조상이 없는 사람, 또 조상님 천도를 해주고 싶은 사람들, 요즘 제사를 못 지내잖아요. 제사가 없으신 분들은 제사 생일 언제 집에 나가서 돌아가셨는데 모르는 분들을 위한 날이기 때문에 그날 조상님들의 천도제를 지내면 다른 날보다도 더 많이 공덕과 공명이 있다 합니다. 그래서 9월 9일 날 제를 많이 지내시는 게 좋으니까 조상님 전에 한과 원 풀고 또 나 가택 지신 또 당제, 선왕제, 산신제를 많이 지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9월 9일 날 모든 분들 부족하시고 또 더 이해가 필요하시고 또 더 많은 얘기를 듣고 싶다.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. 자, 9월 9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